인테리어 최주부입니다 오늘은 JW 메리어트 동대문스퀘어 서울을 살펴보려고 해요 지하 6층 지상 11층 규모의 럭셔리 호텔로 서울에서는 최초로 친환경 건축물 인증 제도인 LED 골드를 취득했어요 로비로 들어가면 나선 계단과 화려한 샹들리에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타 호텔에 비해 로비가 크지는 않아요 비즈니스 호텔보단 크고 우성급 호텔에 비해선 작은 편이더라고요. 호텔 로비 바닥은 화이트 대리석, 천장은 매립 등으로 마감을 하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1층 더 라운지에선 딸기 뷔페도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머물렀던 룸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제가 머물렀던 객실은 이그제큐티브 스카이룸이었어요. 일반 호텔과 다르게 느껴진 점은 호텔 중앙에 세면대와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 그를 기준으로 오른쪽은 옷장, 왼쪽은 욕조라는 점이었어요. 우선 현관 앞에 옷장을 살펴볼게요. 옷장이 양옆으로 있어 옷을 걸수 있는 공간이 넉넉해요. 안에는 다리미와 다리미판, 샤워가운, 그리고 여분의 수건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가운데엔 서랍장이 있고, 그 안엔 1층엔 금고, 그 아래로는 쭉 서랍장인데, 세탁물 비닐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호텔치고는 수납공간이 넉넉한 편이더라고요. 이제 옆으로 가서 미니바를 살펴볼게요. 네스프레소 머신, 무료 물, 커피포트, 그리고 머그컵들도 다준비되어 있고요. 놀란 거는 바로 이 서랍형 냉장고예요. 서랍인 줄 알고 열어봤는데 미니 냉장고가 아니라 서랍 냉장고가 있더라고요. 서랍형이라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장점이었어요. 또 다른 서랍을 열어보면 머그컵과 에스프레소 머신 사용할 수 있는 커피컵이 있고 위층에는 티백들 그리고 캡슐 커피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서랍장을 살펴보다가 발견한 한 가지는 바로 바닥 부분이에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침실 부분은 우드고요. 그 옆에 욕실 부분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을 지었더라고요. 침실은 전체적으로 우드톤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특히나 바닥이 카페트가 아닌 우드였어요. 제 생각에는 알레르기 있는 고객님들 위한 선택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 같은 경우도 카페트를 그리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베드는 킹베드로 매트리스는 약간 하드 타입이었어요. 양 옆에는 보조등이 있어서 은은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요. 텔레비전 앞쪽을 보시면요. 아니 아니, 침실 앞쪽을 보시면 텔레비전이 있고 이 TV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를 써서 사운드가 꽤나 좋아요. 엄청 빵빵해요. 창가를 보시면 쇼파가 길게 자리하고 있는데 이곳에 앉아 동대문 뷰를 구경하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나 천장과 창문이 개폐형이라 열고 닫고가 가능해요. 밖에서 룸으로 들어오면 자동으로 블라인드가 열리면서 동대문 뷰를 즐기실 수 있는데 동대문 야경과 흥인 지문 모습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곳은 메리어트 동대문이 유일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지금 리모컨으로 블라인드를 닫고 있어요. 이렇게 리모컨을 이용해서 블라인드를 열고 닫고 할수 있어요. 블라인드가 있어서 겨울 같은 때에는 밖에서 들어오는 그런 외풍을 차단할 수 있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블라인드를 내리면 동대문의 야경이 바로 보이죠. 이제 뒤를 돌아 욕실을 살펴볼까요? 욕실은 침대 오른쪽으로 있어요. 슬라이딩 문을 열어보면 욕조, 세면대, 화장대가 바로 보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대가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작지만 있을 건다 있었거든요. 요게 화장대인데, 화장대를 열어보면 칫솔, 가글, 면봉, 면도기, 클렌징솜, 그리고 나무 빗, 위생주머니, 샤워캡, 그리고 드라이기와 고데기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사실 호텔 다니면서 고데기까지 준비되어 있는 곳은 처음 봤어요. 준비가 상당히 세심하더라고요. 옆을 보면 그레이의 네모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세면대예요. 세면대가 상당히 독특한 모습이죠. 겉으로 봤을 땐 돌을 그냥 얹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실제로 만져봐도 거칠어요. 안쪽은 미끄러워질 정도로 상당히 부드러워요. 질감이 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과 밖에 질감까지 다르게 인테리어를 했더라고요. 뒤를 돌아보면 욕조예요. 욕조는 크지 않아요. 성인 1인이나 아이 둘이 들어가면 딱 좋을 크기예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벽면에 천장은 화이트 마감, 그리고 전체 매립 등을 사용해서 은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욕조 뒤로는 변기하고 샤워실이 나뉘어 있어요. 변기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아참, 그 전에 벽면을 보면 벽면이 눈으로 보기에는 거칠어 보이지만 직접 만져보면 상당히 매끄러워요. 바닥재하고 벽면에 질감이 눈으로 보기에는 같지만 실제로 만져보면 다른 게 상당히 놀라웠어요 변기 옆부분은 샤워실이에요 샤워실 문을 열어보면 샤워실 또한 그레이톤으로 전체 마감되어 있어요 가운데는 대리석 의자를 놓아주었고요 화이트 천장의 매립등 보이시죠 여기 또한 은은한 분위기예요 수납장은 따로 마련하지 않고 벽으로 가벽을 만들어서 그 안에 수납공간을 만들었어요. 어메니티는 자연주의 어메니티 록시땅을 사용하셨더라고요. 바닥 부분 직접 만져보면 정말 거칠어요. 같은 색감인데도 질감이 다른 타일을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호텔 룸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스카이뷰 룸으로 흥인 지문을 직접 마주 볼수 있다는 게 정말 흥미로웠고요. 다음번 편에는 JW 메리어트 동대문 스퀘어 조식 뷔페 인테리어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